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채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이라는 거요. 채널은 요거 좀 기억 좀 하세요. 이게 약간 어거지인데 요거 좀 기억 좀 하세요. 식혜 주면 체육복 입는다. 체육복 입을게. 이게 어거지인데 좀 기억 좀 하세요. 우리 음료수 중에 밥알 둥둥 떠다니는 음료수 있죠? 식혜. 그 식혜를 주면은 체육복 입을게요. 음. 식혜 주면 체육복 입는다. 식혜 주면 체육복 입는다 해서 요거 좀 외우세요. 그럼 두 가지 장치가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C라는 거는 씨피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캐라는 거는 캐시 메모리라는 아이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주는 주기억 장치를 얘기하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채는 채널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채널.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입은 입출력 장치를 얘기합니다. 자, 얘 좀 보세요. 자, 주기억 장치가 있고 입출력 장치가 있고 딱 두 개만 보세요. 주기억 장치하고 입출력 장치 두 가지가 있을 때 두 개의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주기억 장치는 엄청나게 빠르고요. 입출력 장치는 주기억 장치에 비하면 엄청나게 느려요. 그래서 속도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데 이걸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주기억 장치는 사람이 자동차 운전을 하고 가는 거고요. 입출력 장치는 사람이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규칙이 있습니다. 사람하고 차랑 같은 속도로 같이 가라. 그런 규칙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자동차의 속도에 맞춰서 엄청나게 빨리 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쩔 수 없이 자동차 탄 사람이 걸어가는 사람 속도에 맞춰서 그냥 천천히 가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자동차의 성능을 다 발휘해요? 못해요? 못해요. 얘는 엄청나게 빨리 갈 수 있지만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천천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효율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차 속도에 맞춰서 막 가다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중간에 이제 택시를 한 대 잡아 타고 가는 거예요. 그 택시를 잡아 타고 가면 이제 요 자동차 타고 가는 사람이랑 같은 속도로 같이 갈 수 있겠죠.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요 채널이에요. 채널이라는 아이는 이 입출력 장치의 속도를 빠르게 해서 주기억 장치와 입출력 장치가 같은 속도로 같이 갈 수 있게 그렇게 중간에서 속도 차이를 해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요. 자, 요 씨피유랑 주기억 장치랑 이 두 개만 딱 놓고 봐도 씨피유는 차 타고 가는 거고 주기억 장치는 걸어가는 거예요. 그때 걸어가는 요 사람이, 요 주기억 장치가 요 택시라는 데 잡아 타고 갑니다. 그 택시 이름이 캐시 메모리라는 아이요. 그래서 캐시 메모리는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서 이 주기억 장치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더라.
그래서 각 장치들 간의 속도 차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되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캐시라는 거, 채널이라는 거. 지금 우리 배우고 있는 게 채널이에요. 얘는 주항처리 장치와 입출력 장치 사이에서 속도 차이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한다라고 써져 있죠. 음, 그래서 채널은 입출력 장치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고 캐시는 주기억 장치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더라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채널은 주변 장치에 대한 권한은, 제어 권한을 씨피유로부터 넘겨받아요. 넘겨받아서 이 채널이 입출력을 대신 관리해 주는 거예요. 대신. 원래 씨피유가 전부 다 입출력까지 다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권한을 넘겨받아서 채널이라는 아이가 입출력 장치를 대신 관리해 주는 걸 보고 얘기해요. 채널은 입출력 작업이 끝나면 씨피유한테 인터럽트 신호를 보냅니다. 씨피유한테 인터럽트 채널을 보내더라. 자, 이 채널에 보게 되면 채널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selector 채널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멀티플렉서 채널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블록 멀티플렉스 채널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select 채널은 고속장치 입출력을 제어하는 거예요. 고속의 입출력 장치를 제어하는 게 select 채널이고요. 그 다음에 멀티플렉스 채널이라는 거는 저속의 입출력 장치를 제어하는 거를 보고 멀티플렉서 채널이라고 해요. 그리고 selector하고 멀티플렉스하고 이 두 가지를 혼합해 놓은 거를 보고 블럭 멀티플렉스 채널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고속 입출력 장치를 제어하는 건 select, 저속 입출력 장치들을 제어하는 거는 멀티플렉스 채널, 이 두 가지를 합쳐놓은 거는 블록 멀티플렉스 채널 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채널이 뭔지 정확하게 잘 기억하시고요. 종류도 같이 기억 좀 해두세요. 그리고 요건 약간 어거지지만 요거 하나만 좀 기억하세요. 그러면 캐시 메모리하고 채널하고 둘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